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힘이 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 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다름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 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다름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네, 우리 가수 이정옥 씨 정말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실 것 같은데 우리 송포휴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숨어우는 바람소리 주인공 이정옥, 네, 송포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네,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니, 어쩜 세월이 역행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난 녹색이 이렇게 잘 어울리시는 분은 피오나 공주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예.
<laughs> 피오나 공주.
표현법 괜찮았어요?
아, 괜찮았어요?
<laughs>
네네네네.
피오나 공주 변신 전 얘기입니다. 옛날 어떤 마법에 걸리기 전에 모습.
아,
아유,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잘 수습해 봅시다.
어쨌든. <laughs>
<laughs> 아니, 요즘 트로트의 광풍이다. 트로트의 지금 찬란한 전성기 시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1991년 MBC 난영가요제 대상, 그리고 93년 MBC 신인가요제 대상을 차지하면서 그야말로 가요계의 그 혜성처럼 빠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등장하셨잖아요. <laughs>
예. 어떻게 보면 경연 프로그램의 그러면 원조 스타시네요.
그렇죠.
예.
이제 그 트로트 난영가요제도 트로트 가요제고요.
예.
그리고 우리 신인가요제는 완전 트로트 가요제는 아닌데 그래도 일단 트로트 쪽에 입문을 했는데 제가 그 지금 제가 딱 정체성이 뭐 트로트 가수 아니면 발라드 가수 이게 딱 정해져 있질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트로트 반, 뭐 발라드 반, 7080 그 연식이 있어서 7080 쪽으로 반, <laughs> 트로트 쪽으로 반 이렇게.
예. 이게 근데 어느 정도 다 가창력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반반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예.
그 소위 전문적인 단어는 아니지만 걸쳐 있다.
예.
<laughs> 양발이 걸쳐 있다.
아, 네.
예.
<laughs>
어떤 분이 뭐 걸쳐 있는 가수 중에 한 사람 뭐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정말 아까 김완기 씨가 말했듯이 언급했듯이 실력이 없으면 쉽지가
<laughs>
그렇죠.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감사하죠, 저야.
우리 가수 이정옥 씨 또 앞으로의 또 계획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예.
계획은 앞으로의 계획은 아까 저기 이제 조금 있다가 그 들려드릴 곡이 있어요.
예. 예.
신곡인데요.
아.
네, 신곡 우리라는 곡, 우리 지나가리라. 네, 2020년 11월에 냈어요. 네, 아주
예.
오.
따끈따끈합니다. 그래서 이 신곡도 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빨리, 네, 우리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서 많은 활동하게 되면 콘서트 계획, 네, 콘서트도 계속하고, 그리고 요즘에 또 제가 또 너무 팬들이 그리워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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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워서 또 너튜브로 또 시작을 했습니다.
아, 너튜브 한번 홍보 한번
네, 네,
홍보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예.
해주세요.
숨어우는 바람소리 이정옥 TV, 네, 들어가시면,
아, 숨어오는 바람소리 이정옥 TV.
아니, 숨어 우는
네, 숨어 우는
예, 숨어오는 바람소리
바람소리.
바람소리 이정옥
맞아요.
이정옥 TV.
TV.
예,
네.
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역시.
<laughs> 이런 거 해주셔야 돼요. 예.
네.
자, 앞으로도 우리 이정옥 씨 많은 활동도 기대를 또 송포유가 응원하도록 하겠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또 앞서 말씀했던 그 노래 한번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정옥 씨의 무대 계속해서 함께 하시죠.
수많은 파도 속에 우리 믿음으로 견뎌왔던 시간들, 어느새 세월 가고 되돌아보니 미안하고 고맙습니다. 수많은 계절 속에 우리 기쁨으로 웃음 짓던 시간들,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당신이기에 참 다행입니다. 한평생 모진 세월 바람을 견디며 괜찮다고 안아주던 당신, 얼마나 외롭고도 고독했을까 이제야 깨달았는데, 아, 인생이라는 험한 언덕을 넘어 마지막 남은 꽃잎이 질 때 수많은 인연 속에 우리 당신이기에 참 행복합니다. 당신을 만나 참 다행입니다. 한평생 모진 세월 바람을 견디며 괜찮다고 안아주던 당신, 얼마나 외롭고도 고독했을까 이제야 깨달았는데, 아, 인생이라는 험한 언덕을 넘어 마지막 남은 꽃잎이 질 때 수많은 인연 속에 우리 당신이기에 참 행복합니다. 당신을 만나 참 다행입니다.